자, 유명열님 어디? 김현비님, 김정기님, 엄동호님, 예. 조효정, 예. 오선홍님, 예. 김현비님 오셨나요? 예, 내려오세요.
아까 올라가셨죠? 붙었어? 어머나. 이거 폈다 여기. 그쵸?
자, 우리 경기 확인하겠습니다. 이복자 노성옥님 경기 중이신가요? 자, 이복자 노성옥. 자, 엄경혜 변영순. 엄경혜 변영순. 자, 우리 이복자 노성옥님 경기 끝나셨으면 결과지 바로 제출해주세요.
아이고 그래. 잘했어.
아, 첫 판에.
아무도 첫판 남자애들이 이게.
자, 아름드리 김재삼, 남양주 조도증, 김재삼 도도증, 북원단지 박상훈, 강원다운 심승종, 박상훈, 심승종.
관장 화이팅! <laughs> 관장님, 조금 기다렸다 해서 여기 끝나면 이것도 촬영해야죠. 아니요, 해야 돼요.
1대1이니까 몇 개만 기다리고 열일하고 있어. 40대는 그래도 3개 다 1, 2, 3등 했다.
네? 1, 2, 3이요?
40대 1, 2, 3등 했어.
갈수록.
찬우하고 경복이하고 결승 남았어.
근데 이게 회전이 너무 빠르네. 아니, 동영 찍고 있는데 실시간, 저 지금 이거 갖고 왔거든요. 나도 맞춰보려고 달라는데 가면은 동영상을 못 찍어버려.
자, 박상훈, 심승종, 김재상.
화장실 갔다가 아까 아침에 몇 개 다 맞춰버렸단 말이에요.
자, 충북 음성단지 강성원, 홍천실버.